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알에스오토메이션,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RS 오토메이션이 지금 장중에 25%, 자, 요러한 주가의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RS 오토메이션이 지금 주가가 이렇게 상승에 나와주는 데 있어서는요, 자, 다시 한번 또 시장에서 로봇에 대한 이런 지금 모멘텀이 좀 생겨나면서 그대로 좀 주가가 크게 올라가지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계속해서 좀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RS 오토메이션이라는 종목이 어떠한 사업을 좀 영위를 하고 있는 회사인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로봇 모션 제어 및 에너지 제어 장치를 제품군으로 보유하고 있는 국내 유일의 기업이다. 그러니까 로봇을 생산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로봇 모션을 제어할 수 있는 이런 장치가 반드시 필요해지는데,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국내 유일의 지금 회사로 남아있는 회사 중에 하나다라고 본다면은요, 앞으로 로봇 산업이 성장을 함에 따라 지금 RS 오토메이션도 똑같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다라는 걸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자, 예전에 여러분들께서 좀 아셔야 되는 게, 자, PNT라는 2차전지 장비 회사가 있어요. 2차전지 장비 회사인 이 PNT는요, 세계에서 롤투롤 이 장비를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생산하는 그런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PNT라는 종목은 2차전지가 올라갈 때마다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신고가를 만들어내고 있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는, 자, RS 오토메이션이라는 종목도 이제 국내에서 유일하게 지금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신고가를 만들어내고 또다시 이제 신고가를 만들기 위해 주가가 올라가주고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최근에 이런 지금 로봇이라든지 자동화 산업에 대해서 시장에서 연속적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 뭐냐면은, 어쨌든 우리가 결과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우리가 흔히 우리 모든 산업의 기반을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들 제조업이라고 하잖아요. 자, 그럼 이 제조업이 우리가 나중에 미래 시대, 그러니까 다가오는 시대에서 제조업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제 이 제조업에서는요, 뭘 한다 여러분들? 대부분의 일을 로봇이 진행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물류 자동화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물류 자동화의 1인자인 포스코 DX가 주가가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갔었는데, 사실상 이 회사가 지금 굉장히 고평가는 맞습니다. 보시면은, 자, 지금 포스코 DX라는 회사가요, 1년에 얼마를 벌 것이냐라는 이런 실적 컨센이 있을 때는 지금 대략적으로 올해 3분기까지 한 1,000억 정도를 벌었으니까 아마 올해는 1,300억 원 정도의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1,300억 원을 벌어들이는 회사가 시가총액이 무려 8조에 달합니다. 게다가 지금 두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요, 자, 두산 로보틱스라는 종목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2025년에 이제 흑자 전환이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과 함께 2025년에 대략 한 500억 정도의 흑자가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컨센이 있잖아요. 근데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6조 5천억이라는 거는 이 회사의 PER은 지금 120배예요. 그만큼 지금 이 로봇 산업이라는 건 결과적으로 지금 성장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주식시장에서 모두 다 선반영으로 땡겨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12만 원에서 시작을 했다가 주가가 100만 원까지 올라갔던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이 당시에 삼성 바이오로직스는요, 정말 10년치의 실적을 모두 다 땡겨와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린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최근에 분기 실적을 본다 했을 때 지금 사상 최고의 실적을 연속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해서 주가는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왜냐? 이 지금 제로금리 시대와 양적 완화 시대, 즉 코로나 때 이 미래의 10년치 실적을 모두 다 땡겨왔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RS 오토메이션이라는 종목도 사실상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미 두산 로보틱스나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실적에 관계없이 그냥 미래 실적을 모두 다 땡겨와서 주가를 미친 듯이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지금 이 로봇에 들어가는 장치, 감속기 관련주인 SPG 같은 이런 종목들도 계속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종목들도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RS 오토메이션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 것인지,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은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변동성이 큰 이러한 종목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쵸? 자, 이런 종목 장세가 펼쳐지는 이유에 대해서는요, 첫 번째로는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주도 섹터가 나오고 있지 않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도 섹터 쪽으로 수급이 쏠리지 않고 여기저기 수급이 분산됨에 따라 이러한 종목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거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아, 이러한 종목 장세일 때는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좀 파악을 해볼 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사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수급들이 어디로 확실하게 움직이는지 이런 걸 파악한다라는 게 쉽지만은 않죠. 자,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 아침마다 특별히 이렇게 문자로 좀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제가 오늘 아침에 동일철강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뭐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자, 동일철강이라는 종목을 시초가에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5분에 여러분들께 문자 하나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동일철강이 과연 어떻게 주가가 움직였는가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텐데, 자, 보시면 시초가 2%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를 하면서, 자, 이렇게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다시 큰 수익을 좀 보셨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만큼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만 파악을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오늘 제 방송을 또 처음 보셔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문자 못 받아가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괜찮습니다. 내일까지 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내일까지 종목 잘 찾아내서 여러분들께 이런 동시호가 시간대 다 문자 메시지로 어떤 종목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12월 한 달 동안에 아침마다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서 정말 이렇게 매일마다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다 찾아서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단타 종목 꾸준하게 잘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여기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사실 이런 단타 종목을 매매를 하는 것보다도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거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크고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할 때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하는데 그때 최소 500% 이상 상승을 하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종목 뭐 있습니까? 당연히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22년 한 해 그리고 23년까지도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보시면 22년 8월 1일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자, 9,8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금양은 세력들이 무려 6년 동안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면 500% 이상 상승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700%나 되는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2024년에 어떤 종목에서 대시세를 찾아봐야 될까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거에 대한 이슈는 바로 뭐가 있다? 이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총선 출마 참모들과 비공개 오찬을 가졌고 뼈무들 각오하라 라는 이런 뉴스, 즉 내년 4월에 있을 이 총선을 대비해서 이런 정치 테마주를 우리가 지금부터 슬슬 물량을 모아 나가야 된다. 자, 이런 정치 테마주들 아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올라가면은 최소 5배 이상씩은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 종목으로는 제가 요 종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에 21년도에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를 딱 출발시키기 전에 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러한 구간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물량을 잘 모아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어렵게 찾아놓은 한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알에스오토메이션으로 돌아와서요. 자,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지금 이 로봇이라는 하나의 섹터 자체가요, 그냥 당장 2, 3년 뒤에 있을 만한 실적을 땡겨와서 지금 주가에 반영을 시키는 게 아니고 정말 먼 미래에 있는 실적까지 모두 다 반영을 시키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요, 아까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떤 회사라고 했습니까? 지금 국내에서 이 로봇을 제어할 수 있는 장치를 유일하게 생산을 하는 회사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로봇의 모션이나 에너지를 제어할 수 있는 장치가 로봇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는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사실 로봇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가장 높은 이런 원가율을 차지하는 건요, 감속기입니다. 감속기는 이제 로봇을 한 대 생산하는 데 있어서 무려 40%의 원가율을 차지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감속기 업체인 SPG나 SBB테크의 주가가 계속해서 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로봇 모션이나 에너지 제어 장치는요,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의 퍼센테이지를 차지하느냐, 10% 미만 정도의 이런 원가율을 차지를 한다라고 우리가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거의 뭐 10% 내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자, 예전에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와서 고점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이런 SPG 정도의 주가의 상승세는 나올 수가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그래도 두산 로보틱스나 이런 회사들이 꾸준하게 성장을 하면서 이런 주가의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을 때는 적어도 이 전고점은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왜냐?
이 구간에서 주가가 올라왔을 때 미래 실적을 땡겨와서 선반영을 시킨 게 아니었지만 이제는 미래 가치를 땡겨와서 선반영을 시킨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여기보단 실적이 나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지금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주가가 큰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 우리가 바로 따라 들어가는 매매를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오히려 나와주는 눌림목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왜냐? 어차피 이렇게 바로 수직 상승을 하는 종목은요, 우리나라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다음에 나와주는 눌림목만 우리가 제대로 노려봐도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N자 파동에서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왜 우리가 서두르냐 이거죠. 어차피 오랜 기간 동안 주가가 올라갈 건데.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다음에 나와주게 될 만한 눌림목을 어디로 잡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것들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RS 오토메이션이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RS 오토메이션의 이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그럼 이 다음에 나와주는 요 눌림목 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하시면 되는지 하는 정확한 눌림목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 다음에 이 RS 오토메이션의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을 하게 될 것인지 하는 이런 목표가는 우리가 어디로 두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RS 오토메이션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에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만 하셔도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나도 RS 오토메이션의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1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RS, 자, RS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RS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알에스오토메이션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RS 오토메이션에 대한 이 대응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